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5월 20일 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박해자가 사명자가 되다입니다. 기력을 되찾은 사울은 곧장 다메섹의 여러 회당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가 유대인들의 살해 위협을 피해 예루살렘으로 갔을 때 바나바의 중재로 사도들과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9장의 전반부는 사울이 살기등등한 기세로 제자들을 박해하려고 다메섹으로 향합니다. 거의 도착할 무렵 환한 빛이 사울을 비추었고 사울은 시력을 잃으며 땅에 엎어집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은 사울은 식음을 전폐하고 오로지 주님의 지시를 기다리며 기도했습니다. 주님은 사울에게 아나니아를 보내주십니다. 주님이 직접 사울의 시력을 회복시켜 주시고 할 일을 일러주실 수도 있었지만 굳이 이 임무를 아나니아에게 맡기십니다.
이는 아나니아를 통해 사울을 공증하여 그리스도 공동체의 일원으로 받아들이려는 예수님의 조치였습니다. 19절에서 25절 말씀을 보시면 기력을 회복한 사울은 즉시 다메섹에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꾼이 됩니다. 사울은 자신이 체험한 바가 확실하였기 때문에 망설임 없이 즉시로 회당으로 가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아들이며 메시아라는 사실을 전파합니다. 당시 회당은 각국에 흩어진 유대인들이 성전을 대신하여 자신들이 거주하는 지역에 세운 예배와 교육을 위한 집회 장소였습니다. 초창기 복음은 이런 유대인들의 회당에서 전도가 이루어지며 널리 퍼지게 됩니다. 사울 역시 회당에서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했으나 모든 일이 순탄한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떠나 복음을 전하는 사울에게 극한 배신감을 느끼고 그를 죽이려 했습니다. 다행히 제자들의 도움으로 위기를 모면하며 다메섹을 떠나게 됩니다. 주님께 받은 소명이 분명하고 그 소명에 순종하더라도 고난과 어려움은 수반될 수 있습니다. 26절에서 31절 말씀을 보시면 사울을 향한 살해 위협은 다메섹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울은 다메섹을 탈출하여 예루살렘으로 갔으나 그곳의 제자들이 사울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바나바가 등장합니다. 바나바는 레위 지파의 후손이며 앞서 4장에서 자신의 소유를 팔아 헌금한 인물로 소개된 바 있습니다. 당시 교회에서 인정받던 바나바가 사울에게 있었던 그간의 일들을 사도들에게 설명하며 사울과 사도들의 관계를 이어줍니다. 사울은 예루살렘에서도 예수님의 이름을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의 유대 사람들도 사울을 죽이려고 했고 사울은 예루살렘의 제자들의 도움을 받아 다소로 피하게 됩니다. 사도들은 박해자였던 사울을 처음에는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바나바에 의해 사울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공동체의 구성원들 사이에서 관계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바나바와 같은 일꾼들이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성령을 힘입어 더욱 헌신하고 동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울은 주님을 만난 후에 인생의 목적을 재설정하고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당대의 석학이던 가말리엘 문하에서 모세의 율법과 구약 성경 전반에 대한 광대한 지식을 갖춘 그가 성령의 조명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며 복음에 관한 이해를 넓힙니다. 그는 신약성경 27권 중 13권에 달하는 바울 서신을 저술합니다. 사울과 같이 준비된 일꾼으로 사용되어지도록 항상 말씀을 가까이 하고 확신에 찬 믿음으로 어느 곳에서든지 즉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길 소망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